한 번 한 거하고 두 번 한 거하고 많이 다르거든요, 정말.
예, 근데 아, 너무 힘들었지.
그래서 선택하기가 더 어려웠어요.
내가 또 딱지를 또, 또 빨간 딱지를 또 붙여? 그야말로 주운 글씨를 또 두 개를 또 명찰을 두 개를 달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정말 힘들었지. 아, 저게 또 안 그래도 내가 첫 번째 그랬을 때 사람들이 좋은 말이 많았어. 그렇지. 니가 그러니까는 그 남자랑도 헤어졌겠지라는 아주 정말 결정적인 내가 단서를 주는 것밖에 안 되는 상황이지만 할 수 없었어. 애들도 그걸 더 겁내했었어. 사실. 엄마. 엄마가 첫 번에 이혼할 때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고 많은 안 좋은 소리를 들었는데도, 근데 엄마 이번에 그러면 엄마는 진짜 결정적인 단서를 주는 건데 어떻게 그러냐 그랬는데, 음, 이 친구가 나중에 애들이 오니까 이 문화적인 차이가 문화 차이가 거기서 확 오더라고. 눈치를 주고 애들을 이렇게 하면은 왜 애들을 치마폭에 싸고 사느냐 이런 식으로 대하는 거야. 왜 나는 애들을 떼어놓고 살던 애들이 왔으니 얼마나 좋아 나는. 그래서 애들을 모든 걸 다 해주고 싶은데 이 사람 눈에는 그게 눈에 가신 거야. 걔네들은 이제 성인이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어, 너 이상하다 막 이러고 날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는 거야. 어, 막 그러니까 그 사람이 꼴도 보기 싫은 거야 막. 아니, 나는 이 사람이 더 이상한 거야 막. 이렇게 말하는 이 남자가 더 냉혈한 것 같고 막 더 싫은 거야 막. 아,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. 나는 내 새끼하고 이게 어떻게 된 만남인데 내가 어떻게 되찾은 내 행복인데 내가 그거 무서워서? 아, 그거 무서웠으면 첫 번째 이혼도 못했지 내가. 내가 미안하지만 내가 먼저 그 사람한테 손을 놨지. 죽일 년이 돼도 할 수 없다. 나에서. 난 애들하고 살아야겠으니 미안하다 그러고 애들을 선택했어.